XRP 또다시 중요한 절차를 마쳤습니다. 리플 랩스가 일월 월간 코인 배포를 완료하며 해제했던 물량 중 칠억 개의 엑스알피를 다시 에스크로로 잠갔습니다. 이 과정은 우발적인 조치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진 리플의 고정된 공급관리 구조입니다. 리플은 매달 초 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에스크로에서 해제합니다. 이 물량은 시장 유동성 공급, 파트너 운영 비용, 네트워크 확장에 사용됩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점은 전량이 시장에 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실제로 이번에도 십억 개 중 약 칠억 개가 다시 에스크로 지갑으로 반환됐습니다. 현재 on-chain 데이터 기준 에스크로에 남아있는 엑스알피는 약 삼십사억 개 수준입니다. 다음 달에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된다면 에스크로 잔량은 점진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. 이 구조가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. 엑스알피의 공급은 예측 가능하고 갑작스러운 폭증 가능성이 제한돼 있다는 점입니다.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이미 천사백이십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영구 소각됐다는 사실입니다. 소각은 되돌릴 수 없는 공급 감소입니다. 즉, 단기적으로는 월간 해제 물량이 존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공급 구조가 서서히 정리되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. XRP 가격은 지금 당장 크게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장은 항상 먼저 구조를 보고 나중에 가격이 움직입니다.